미쳤다! 이거 진짜 티모시 샬라메다! 이거 사기 아니야? 이거 AI지. 거짓말 치지 마. 이게 인조이라고? 다운로드 받아본다. 오! 닮았어, 닮았어, 닮았어. 나도 이제 글로벌 진출 가나? 글로벌 남편 만나서 글로벌 진출 가나? 짜잔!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일단은 경찰 남편이랑 헤어지고 이혼하고 이제 로나딩은 다시 솔로가 되었습니다. 이 드넓은 집에서 혼자 살고 있는데요. 오늘의 목표는 로나딩의 호기심으로 새로운 직업을 가질 겁니다. 바로 병무청 두둥! 로나딩 군대 입대하다. 경찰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군대를 경험해보려고 합니다. 직업 단계가 훈련병은 주 3일 근무하고요. 9시부터 6시 근무. 더 높은 건 장교 있고 장교가 훈련병 월급의 3배네. 빨리 훈련병 입대해봐야겠다. 자, 입대해봅니다. 훈련병 지원! 오, 입대 알림 문자 왔다! 병무청 입대 알림. 굳건한 각오와 강인한 신념으로 훈련에 임하는 귀하의 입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첫 출근은 언제부터 하는 거지? 월수금이니까 오늘 일요일이니까 내일부터 출근하겠네요. 집 왜 이렇게 크냐고? 범죄 저지른 돈으로 좋은 집으로 이사왔지. 지금 집이 너무 넓은데 텅텅 비어있다, 그죠? 내가 한번 장군님 한번 꼬셔볼게. 입대하자마자 장군님 꼬셔갖고 장군님이랑 결혼하는 거 어떤데? 다른 사람들이 만든 집도 다운받아서 할 수 있더라고요. 아, 이 캔버스 둘러보기 여기서 받는 건가? 모두가 당신의 작품을 기다립니다. 여기서 검색하는 건가? 군대. 와, 군복 있어. 누가 군복 만들어놨냐? 미쳤네? 어쩐다. 군복 만들어놨어. ROKA 군인 복장. <laughs> 교관님 선글라스까지 씌운 게 너무 킹받아. 진짜 미치겠네. 정혜인? 아, 이거 그거다. DP. DP처럼 만들었네. 아, 닮았다. 안준호 이거 이름표까지 딱 만들어놨네. 닮았다. 잘 만들었다. 아, 정혜인이랑 함 결혼해봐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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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생겼다. 제가 양심껏 정혜인이라고 안 하고 안준호라고 하겠습니다. 가상의 인물. 편집 완료. 자, 우리 안준호 정혜인씨 등장했습니다. 유후. 뭐야. 뭐야. 왜 인게임에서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? 잠깐만, 잠깐만. 인게임 왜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생겼어? 이게 맞아? 왜 이렇게 뾰루퉁하게 생겼냐고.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? 아니, 이거 사기 아니야? 약간 남편 사기당한 기분인데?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안 되겠어. 나 얘랑 결혼 못하겠어. 못생겼어! 왜 이렇게 생겼어? 세무살인데 문제. <laughs> 아니, 아, 테무 정해인이야. 짜증나. 아이씨, 짜증나. 테무 정해인이야. 이건 아닌 거잖아. 아니, 인게임이랑 너무 다르게 생겼잖아. 안 되겠어. 얘 방출입니다. 얘랑 결혼 못해. 이 결혼 반댈세. 다시 마을 편집 돌아가. 잘 가라. 현재 도시에 없음. 없는 도시로 보내버리기. 그냥 소멸시켜버리는 거야. 이 인조이 세계에서 그냥 소멸시켜버리기. 재산 분할은 뭐지? 분할할 재산 입력? 이 재산까지 내가 가져가도 되는 거야? 오! 재산까지 가져갈 수 있음. 이거지, 이거지. 아, 한승빈 녀석 싹퉁 바가지 없게 내 돈으로 사먹은 게 여태까지 얼만데 지 혼자 싸가지 없게 2,000원을 가지고 있어? <laughs> 돈까지 뺏어가 버리고 확인 누릅니다. 재산이 없음! 재산이 없으면 새로운 집에 입주할 수 없습니다. 진행하시겠습니까? 그건 제 알바 아닙니다. <laughs> 어차피 이 마을 주민들 아니죠? 수고. 와! 남편 보내버림. 자, 새 남자 구하자. 잘생긴 남자랑 결혼해서 좋은 유전자도 물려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? 근데 슬픔 저거 남편 보내서 우울된 거 아닌가? 모르겠구만. 슬픔! 슬픔 왜 떴어? 이혼으로 발생! 아, 맞다, 맞다. 이혼했지. 참. 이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굉장히 슬픔 상태야. 그러면은 지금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잘생긴 남자를 만나러 가자. <laughs> 캠퍼스에서 박보검 검색해봐요. 천재 아니에요? 박보검 닮은 조이 어떤데? 오! 우와! 대박! 와, 뭐야? 와, 대박! 진짜 닮았는데? 헐, 개 닮았어. 입모양까지. 오, 존잘! 존잘, 존잘, 존잘. 와, 검색하자마자 깜짝 놀랐잖아요. 너무 닮아가지고. 실제 플레이는 사진과 다를 수 있습니다. 일단 받아본다. 게임 속 모습은 두둥. 잠깐만, 스크린샷이랑 벌써부터 다르잖아요. 아기에게 악영향만 안 준다면야. 아, 그건 그래. 좋은 유전자만 물려줄 수 있다면 그래픽이 별로여더라도 일단은 만들어본다. 자, 인게임상에서 어떻게 생겼나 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보검장의 게임 모습은? 두둥. 어? 야, 웃지 말아봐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무표정 좀 지어봐. 아, 무표정 지어봐. 아씨, 웃지 말라니까? 알리산 보검이 맞는가? <laughs> 아, 잠깐만 있어봐. 아, 웃지 말아봐. 아, 좀 바보같이 웃지 말라고. 아, 잠깐만요. 왜 해골이죠, 얼굴이? 볼살이 왜 이렇게 없어요? 해골 얼굴형 이거 좀 아닌데. 차은우도 있다고요?
어? 이거 좀 닮았다. 오, 이거 진짜 닮았는데? 아, 근데 왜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있지? 아, 이것도 실제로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. 아니면은 외국 유저들이 만든 그런 거 어떨까요? 티모시 샬라메. 어? 대박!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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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닮았는데? 이거 미쳤다! 미쳤다! 이거 진짜 티모시 샬라메다! 이거 사기 아니야? 이거 AI지. 거짓말 치지 마. 이게 인조이라고? 다운로드 받아본다. 오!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. 나도 이제 글로벌 진출 가나? 글로벌 남편 만나서 글로벌 진출 가나? 짜잔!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뭐단 이게 뭐야? 옷 갈아입어봐. 일상복으로 갈아입기. 이게 티모시 샬라메? <laughs> 이 아저씨는 뭐야? <laughs> 인게임이랑 커마 차이가 많이 나. 아니 커마 사기가 너무 심각한데? 아니 인조이 이거 좀 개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크래프톤 씨, 에? <laughs> 아, 인터넷 또 터졌네. 남편감 그만 찾으란 계신가? 계시야? 어쩔 수 없다. 더 이상 찾지 말라는데 뭐. 박보검 보내고 재산 또 뺏어가. <laughs> 자, 재산 뺏습니다. 확인.